자, 안녕하세요.
환희 리액션.
저세상 텐션 자, 오늘 누구?
오늘 바로 위너죠. 위너의 송민호.
위너의 민호 민호 송민호 드디어 나왔어.
민호. 민호.
나 정말 좋아해. 완전 좋아해.
신서유기에서 난리 나죠 요즘.
요즘 인기 예능 대세.
그렇지.
노래 제목 뭐죠?
바로 Run Away.
도망가 도망가 빨리빨리 도망가라는 뜻이.
Run Away.
어디? 어디로? 내 마음속으로.
도망가 도망가. 그렇지.
내 마음속으로 도망가.
그렇지 그렇지.
사랑해. 그렇다면 우리 빨리 뮤직비디오 어떻게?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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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자, 보러 가시죠. 자, 송민호의 도망가.
도망가.
새벽에 찍었어, 새벽에.
도망가고 있어.
민호.
Second 앨범.
새벽에 찍었네.
도망가고 있어요. 어디로?
차로. 오, 약간 와.
Wow, yes. 역시 간지. 오.
멋있다.
눈에 뵈는 게 없어.
Say.
널 삼킬지 몰라. 떠오르네 말고 우리의 담소.
오, 지하철 댄스, 지하철 댄스.
추억을 섞어 널 잔뜩 마시고
멋있다.
나 비틀거리고.
오. 투명인간이었어.
Hey. 약간 만화인데.
만화로 잠깐 바뀌었어, 애니메이션으로. Hey.
Hey.
가버려 코빼기도 보이지 않게 이름도 바꾸고 성형도 잔뜩 해서 혹여 잔뜩 취해 널 찾아다닐 때 코앞에 두고 내가 포기하게.
역시, 와. 오, 랩 쩐다.
아니면 우린 다
목소리 너무 좋아.
여지 주지 말고 컷. 기억은 편집증이 되려 해. 조증의 파동 위아래로 심해지고 진해지는 위스키 on the rock.
Hey.
내 손에 쥐는 네 계정에 올라오는
오.
예, 폭풍 랩, 폭풍 랩.
우리 분내 고고학자처럼 분해. 그래 그래 내가 먼저 도망가자.
어? 저 걘데?
위너의 승윤.
그러니까.
슬픔이 자리 찾아 굳어지기 전에 나 도망가.
예.
우정 출연인가?
그런 것 같아요. 우정 출연.
가가가가 도망가 내게로부터 멀리.
숲이야.
멀리도 갔네. 흔적도 한번 안 보고
땀 났어.
미스트 뿌리자마자 바로 했겠지?
왔다 갔다 반복해.
땀 아니야, 미스트야?
사랑은 run away. 특별한 기억을 주면 너는 감동해.
영상 효과가 많이 들어갔어.
마음에 왔다 감이라 정래. 그러면 나는 경찰처럼 널 잡으러 갈래.
누구야?
너 구속하기 전에 저 멀리 도망가. 내 눈앞에서 사라져 제발 도망가.
오, 와. 신기하다.
와, 얼굴에 차가 지나고 있어. 에이. 송민호가 좋아하는 해바라기가 많이 나오네.
와, 신기하다. 와.
아티스트, 프로듀서, 민호 혼자 다 했다는 소리죠.
그럼 걔가 음악 다 만들고 했나?
그쵸. 와우, 역시 이번 뮤비 뭔가
와, 역시 민호의 송민호. 도망가 나나나나나.
영상 효과가 너무 많이 들어왔어. 뭔가 새로워. 약간 처음 접해보는 그런 느낌이었어. 그리고 그 표현들 뮤비마다 그 뮤직비디오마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 도망 도망가를 많이 표현했던 그런 느낌. 그리고 송민호가 좋아하는 그 해바라기. 송민호 해바라기 좋아하거든요.
해바라기 좋아하나?
해바라기 좋아하거든요. 그걸 옷이든지 뭐든지 액세서리든지 해바라기 쓰는데 뮤직비디오도 나왔어. 어떠셨나요?
일단 뮤비 영상들이 엄청 와, 뭐라 해야 되지? 특이했어.
맞아.
이런 화면들이 장면 장면 넘어가는 그 장면이 너무 신기했고, 일단 송민호 씨의 랩, 일단 랩은 일단 너무 잘하셔.
보통 쓰지 않는 거였다. 랩 어땠어?
아까 중간에 그 속사포 나나라나나라나나라나 할 때 와, 예, 그때 약간 좀 약간 와, 소름.
폭풍 랩, 폭풍 랩. 목소리 너무 좋고. 아무튼 역시 송민호 짱. 자, 그렇다면 오늘은 그리고 우리 다음 영상도 어떻게?
여기까지.
기다려.
기다려.
대기.
환희 만나요.
다음에 또 안녕.